반갑습니다. 대한인성학회 이사장 오승철 인사 올립니다. 좋은 사람을 만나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내가 힘들고 어렵고 할 때 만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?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? 일반 사람들은 내가 힘들 때, 어려울 때 조금만 도와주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을 합니다. 좋은 사람은 나에게 부족한 음식을 갖다 주는 것이 아니고 나의 부족한 지혜를 채워주는 사람입니다. 좋은 사람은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들에게 공부를 하라고 일러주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공부할 이유가 어디 있고 공부할 돈이 어디 있느냐고 제